누가복음 구 장 오십구 절에서 육십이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또 다른 사람에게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나로 먼저 가서 내 아버지를 장사하게 허락하옵소서. 이르시되 죽은 자들로 자기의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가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시고 또 다른 사람이 이르되 주여 내가 주를 따르겠나이다마는 나로 먼저 내 가족을 작별하게 허락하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최우선순위, 먼저 두어야 할 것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거라는 얘기예요. 복음 사역자로 불림을 받았을 때에 먼저 가족을 돌아보는 게 아니고 먼저 돌아간 아버지를 장례하는 것도 아니고 쟁기를 잡고 내가 농사일을 다 한 다음에 가겠다라고 핑계대거나 미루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너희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라. 그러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우선순위를 우리가 어디에다 둘 거냐. 그런 것들을 늘 고민하며 살아야 될 줄을 믿습니다. 아멘. 교회 성도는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일에 급박성을 느끼면서 사는 자들이에요. 그러므로 사사로운 일이나 감정이나 환경에 치우쳐서는 안 됩니다. 만일 그렇게 하면 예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지 않게 된다. 즉 구원에 이를 수 없다라는 것을 반드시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두 번째로 에바브로디도예요. 에바브로디도는 빌립보 교회가 바울에게 보내는 헌금을 전해주고 감옥에 갇힌 바울을 섬기도록 보낸 자입니다. 바울의 옥살이와 같은 생활을 해야 되는데 그것을 기꺼이 순종하며 로마로 간 자가 에바브로디도예요. 에바브로디도는 섬김과 헌신에 특심한 자였고 이를 잘 알고 있던 교회는 그를 로마 감옥으로 파송한 거예요. 그런데 바울과 함께 이제 로마에 있으면서 에바브로디도가 죽을 지경에 이르게 됐다라는 거죠. 근데 그 소식을 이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이 듣고 근심에 쌓이게 됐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의 근심과 바울의 근심을 보시고 그를 살려 주셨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디모데와 함께 에바브로디도를 다시 돌려 보내려고 하면서 에바브로디도에 대해서 빌립보 교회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는 나의 믿음의 형제요, 함께 수고한 동역자요, 함께 박해에 대항해 목숨을 걸고 싸운 전우입니다. 전우라는 거예요.
전쟁터에서 전우라는 것은 목숨을 같이 하고 또는 같이 나누고 싸우는 자를 전우다 이렇게 말하는데, 사도 바울은 에바브로디도를 목숨을 걸고 싸운 나의 전우다 이렇게 이제 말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빌립보서 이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 절에 이런 디모데와 에바브로디도 나의 믿음의 형제고 함께 수고한 동역자고 함께 박해에 대항해 목숨을 걸고 싸운 전우들을 존귀히 여기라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서 모든 기쁨으로 그를 영접하고 또 이와 같은 자들을 존귀히 여기라. 그가 그리스도의 일을 위하여 죽기에 이르러도 자기 목숨을 돌보지 아니한 것은 나를 섬기는 너희의 일에 부족함을 채우려 함이니라. 너희들이 해야 될 일을 에바브로디도가 했기 때문에 그를 존귀 여기라. 그보다 더 그는 나와 함께하는 전우기 때문에 존귀 여겨라. 그를 존귀하게 영접을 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반복하지만 주의 일에 헌신한 자들을 존귀 여기라는 건데, 예수 그리스도의 일을 위하여 죽기에 이르러도 자기 목숨을 돌보지 아니했기 때문이고, 이들이 그렇게 한 것은 바울을 섬기는 빌립보 교회 일의 부족함을 채우려 한 것이기 때문에 그들을 존귀 여겨라, 존중해라 이렇게 부탁의 말을 써서 보내고 있다라는 겁니다. 에바브로디도가 어떻게 하나님 나라에 생명을 내걸고 헌신하는 것을 통해 배우고 따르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존경하는 이들을 따름으로 의의 평강한 열매를 맺게 되기 때문이에요. 교회는 모범적인 성도들을 존경할 줄 알고 배워야 할 줄 알아야 합니다. 또 정말 진실로 성도들을 사랑하며 말씀으로 양육하는 목회자를 존중하고 존경할 줄 알아야 돼요. 그렇게 될 때 복음이 세계로 확산되고 그렇게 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복을 넘치도록 주실 것이기 때문에 존귀 여기고 존중하라는 겁니다. 이건 쌍방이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목사만 그런 존중히 여기고 존귀 여김을 받으라는 얘기가 아니고, 목회자는 성도들을 존중히 여기고 존귀 여기고 성도들은 목회자를 존중하고 존귀 여기는 그런 관계가 될 때에 그를 통해서 세상에 그리스도인의 참된 모습을 보여줄 수 있고, 그런 모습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복음으로 생명으로 들어올 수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나 시기심과 질투심을 가지고 존귀 여기지 않으면, 함부로 여기면 복이 되지 못한다는 것 또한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우리는 마땅히 존경할 자를 존경하고 마땅히 두려워할 자를 두려워해야 됩니다. 그리고 존귀 여길 자를 닮아가기를 좋아하고 기뻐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것을 통해 믿음과 소망이 성장하기 때문이고 의의 풍성한 열매를 맺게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서로를 향해서 이렇게 고백을 해야 될 줄을 믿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나의 믿음의 형제요, 함께 수고한 동역자요, 함께 박해에 대항해 목숨을 걸고 싸운 전우입니다. 아멘.